물 일 리터에 다시팩 하나, 다시마 두 자 넣어줄게요. 시금치는 뿌리 쪽만 다듬어주면 됩니다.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다시팩과 다시마를 건져주세요. 육수에 된장 세 세, 고추장 하나 비율로 넣어주세요. 이제 된장 육수에 시금치를 넣어줄게요. 시금치는 반단 기준이에요. 이제 여기에 건새우를 한 줌 정도 넣어줄게요. 조금 짭짤하다 싶으면 물 삼백 밀리리터 정도 더 부어줄게요. 여기에 마지막으로 조개를 넣어줄게요. 거품은 한번 걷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어주세요.